이 차, 한 번 보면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도로 위의 존재감, 럭셔리 SUV의 정석 바로 기아 텔루라이드입니다. 오늘은 많은 운전자들이 드림 카로 꼽는 별표 별표 기아 텔루라이드, 기아 텔루라이드, 별표 별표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웅장한 외관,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안락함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인테리어까지 이 모든 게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텔루라이드는 대형 SUV답게 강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대형 tiger nose 그릴과 고급스러운 LED 헤드램프는 한층 세련된 느낌을 주며 측면의 볼륨감 있는 라인과 크롬 포인트는 차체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특히 20인치 알로이 휠과 높이감 있는 차체는 미국형 SUV의 당당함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후면부의 수직형 테일 램프 디자인은 텔루라이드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각인시키며 단단하면서도 우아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텔루라이드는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3.8L V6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295마력, 최대 토크 36.2kg대의 힘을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매끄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하면서도 부드러운 가속이 인상적이며 코너링 시 차체의 균형이 잘 잡혀 있어 대형 SUV임에도 민첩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 AWD는 다양한 노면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고 5가지 드라이브 모드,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노우로 상황에 맞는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텔루라이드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고급스러운 우드 트림과 가죽 소재의 조합, 그리고 정교한 stitching이 돋보입니다. 12.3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10스피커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 등 첨단 사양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7, 8인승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 가족용으로도 완벽하며 2열 독립 시트는 리클라이닝 기능과 열선 통풍 기능을 모두 지원합니다. 3열 좌석도 넉넉해 장거리 여행 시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실내 공간은 동급 SUV 중에서도 가장 넓은 편으로 평가받으며 트렁크 적재 공간도 최대 2455리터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안전 사양도 풍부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약 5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 상위 트림은 약 6,800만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북미 시장에서도 45,000달러 안팎으로 경쟁 모델인 현대 팰리세이드나 혼다 파일럿보다 디자인과 감성면에서 한 단계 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아 텔루라이드는 단순한 패밀리 SUV가 아닙니다. 럭셔리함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잡은 프리미엄 SUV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도심에서도 장거리 여행에서도 품격과 편안함을 동시에 느끼고 싶다면 텔루라이드는 단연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다음 여정, 기아 텔루라이드와 함께라면 그 길 자체가 특별해집니다.